안녕하세요, BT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펜 툴 다루기에 대해서 한 테마 끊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툴은 처음 접하는 분은 정말 어려워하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이 되고자 마련을 해봤습니다. 자, 포토샵도 있고요. 포토샵에 보면 이렇게 요 모양과 이 모양이 있습니다. 검은색 화살표와 펜 툴 모양이 있는데요. 예, 이 두 가지를 활용을 하는 것이고요. 좀 더 응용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포토샵 말고 일러스트레이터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이펙터, 그 다음에 각종 3D 관련된 또는 일반 현장에서 일반 공장이나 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어쨌든 각종 프로그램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펜 툴은 장점은 무엇이냐면 부드러운 곡선을 그린다, 자연스러운 자연계에 존재하는 곡선을 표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 툴을 선택을 하시면은요, 펜 툴을 꾹 누르면 여기처럼 펜 툴, 자유형태, 곡률 펜, 그 다음에 추가, 삭제, 변환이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것은 펜, 그 다음에 추가, 삭제, 변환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자, 다음으로 얘와 연결된 것이 검은색 화살표인데요. 자, 패스를 선택하는 것, 그 다음에 직접 선택이라고 해서 하얀색 화살표, 검은색 화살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펜 툴 먼저 펜 도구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쭉 올라가면, 자, 이 펜 툴로 무엇을 어떤 걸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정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우리는 모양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칠과 획이 있고 두께가 있고 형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톱니 모양이 있죠? 톱니 모양에 가서 여러분들은 처음 하기 때문에 일단 두께를 최고로 3픽셀로 바꿔주세요. 네, 왜냐면 여러분 처음에 어려워하는 부분이 그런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좋아하는 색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가장 잘 드러나는 색깔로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고요. 파란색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빨간색으로 일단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정해진 것이, 자, 검은색, 이건 색깔이에요. 자, 칠하는 색깔을 지금 빨간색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늘색 정도로 네, 정하고요. 그 다음에 획은 녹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녹색으로 정했죠. 네, 그리고 두께는 1픽셀이 아니라 이건 바꿀 수 있으니까요. 네, 좀 처음엔 여러분들이 두껍게 하면은 해야 좀 더 인식이 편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 모양은 별표 모양 있죠? 별은 새로 시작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클릭하고 놓습니다. 클릭하고 놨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모양이라고 하는 레이어가 하나 추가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지점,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른 곳에서 클릭을 합니다. 클릭, 클릭만 했어요, 지금. 자, 그렇게 되면은 클릭, 클릭했기 때문에 클릭, 클릭했기 때문에 두 개의 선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첫 번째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근데 하나를 바꿀게요. 첫 번째 클릭, 아이고, ESC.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아직도 계속 살아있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 그러면 클릭을 하면은 클릭, 클릭, 클릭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점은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클릭 드래그. 자, 클릭 드래그를 했어요. 클릭 드래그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형태가 되었냐면, 자, 직선이었고 얘는 곡선이 되었죠. 그렇죠? 곡선이 되었죠. 자, 이쪽에 클릭 한번 해볼게요. 클릭. 자, 클릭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클릭 드래그를 했고 여기는 클릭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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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클릭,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를 하니까 곡면이 만들어졌구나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른 걸 하고 싶어요. 이제 자, 지금까지는 끝 마치려고 한다면 일단은 컨트롤 키나 Alt 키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바닥을 찍으면 빠져나옵니다. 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바닥을 찍으면 이 영역에서 벗어납니다. 자, 보시면은요, 지금 모양을 선택했기 때문에 모양이라고 하는 스마트 오브젝트라고 하는 형태의 거로 만들어진 거가 보이시죠? 패스로 들어가시면 요 모양이 여기에 이것과 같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다른 모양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것과 일단은 지금 면을 채웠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만약에 자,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다른 녀석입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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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죠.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뜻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렇게 면이 채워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원은 어떻게 그릴까요? 봅시다. 자, 원은 4개의 점이 필요해요. 둘, 셋, 넷. 아, 4개의 점이 필요한데 각각 여기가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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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입니다. 자, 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곡선이 되려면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그 다음에 처음 점 클릭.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형식으로 해서 원을 만들 수 있다. 자, 삼각형은 쉽죠? 자, 그러면 여기 새로 만들 때마다 하나씩 생겼죠? 자, 삼각형은 너무 쉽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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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죠? 네. 자, 타원은 어떻게 만듭니까? 타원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클릭 드래그, 아이고, 컨트롤 Z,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자, 이런 형식이 타원형이겠죠? 자, 이따가 좀 더 설명을 해볼게요. 더 많이 잡아당겼고 조금 잡아당겼죠? 네, 그래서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곡선을 설명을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일단 7이라고 하는 것을 없는 걸로 바꿔서 하면은 가운데가 빠지죠. 네. 자, 이래서 각각 하면 되시고요. 자, 곡선에 대해서 일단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클릭과 클릭 자체면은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클릭과 클릭 드래그를 하면 당긴 만큼 곡선이 됩니다. 빠져나올게요. 이런 곡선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클릭 드래그 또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자, 클릭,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하면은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내가 얼만큼 잡아당겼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자, 봅시다. 자, 지금 그러면 이만큼 잡아당겼더니 이렇게 됐더라. 요만큼 잡아당겼더니 이렇게 됐더라. 이렇게 됐죠. 그죠? 자, 다음 좀 더 빠르게 설명할게요. 자, 여기 안에서 이제 한번 또 봅시다. 펜 툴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얘가 선택이 되는데요. 아, 지금 얘가 네, 여기에 들어가서 펜 툴로 선택을 여기 이게 선택 툴이거든요. 자, 선택 툴로 선택을 하게 되면 얘가 선택되는데, 자, 보세요. 점과 점 사이에 직선에 가면은 플러스 표시가 나오고 점에 가면은 마이너스 표시가 되죠. 자, 점과 점 사이에 가서 플러스를 누르면 점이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그쵸? 점과 점을 찍으면 마이너스죠? 아, 지금 이 마우스가 가면 얘를 누르면 그 점을 없애줍니다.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관계로 바뀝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래서 추가와 삭제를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자, 다음에 지금 요거를 핸들이라고 합니다. 핸들 수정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얘는 전체를 선택하는 녀석이에요. 얘는 선택을 하고 이동을 시키거나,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르면 플러스 나오죠. 복제를 하는데 사용합니다. 자, 모양 4 안에서 지금 이루어진 거예요. 복제를 하는 상황입니다. 플러스가 생겼죠? Alt를 누르니까. 자, 그 다음에 얘를 지우기도 하고요. 선택하고 지우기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하얀색 화살표가 있는데요. 직접 선택 툴이죠. 하얀색 화살표는 이 선을 연결하거나 선을 선택하거나 점을 선택하면 그 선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선을 선택을 하면 선을 잡고 클릭하면은 그 선 전체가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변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점의 핸들이라고 하는 녀석이 얘랑 얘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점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좁아들 때와 멀어질 때의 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얘는 조금 잡아당겼고 얘는 많이 잡아당기면 이런 곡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얘가 없어지면 여기서 여기가 곡면이 아닌 직선의 형태로 바뀐다. 이렇게 알면 되겠고요. 자, 여기 쭉 보시면 키워서 보시면 여기 조절점이 하나 조그맣게 있는 게 있죠? 네. 아주 미세하게 조절할 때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게 위로 올라가야 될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위로 올라갈 경우도 있겠죠? 열을 선택하고 지금은 이게 하나의 막대기로 되어서 움직이는 상황인데요.
네. 자, 이때에는 펜 툴에서 기준점 변환 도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준점 변환 도구. 자, 얘를 선택해 주시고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좌우로 잡아당겨 보면, 자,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꼬이거나 풀려서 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씩 조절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있나요? 자, 컨버터라고 하는 건데요. 변환 도구가 있습니다. 변환 도구에서는 핸들을 조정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핸들을 조정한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놀라는 게 뭐냐면 이 핸들을 쿡 찍자마자 초기화 된다는 거에 놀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준비가 됩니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조절을 하면 또 다른 형태로 전환되겠죠? 다른 형태로 전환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직접 선택 툴로 보면은 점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점 단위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블럭을 잡으면 블럭 단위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블럭 단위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러면 이제 다시 그리는 연습을 한번 좀 더 해야겠는데요. 파도를 만들고 싶어요. 파도. 자, 파도를 할 때 한번 잘 보세요. 펜 툴. 자, 이제 펜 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말고 직접 선택 툴과 기준점 변환 도구로 쉽게 바뀌는 것을 알려줄 겁니다. 한번 보세요. 자, 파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클릭 하고 파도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곡선이 이런 곡선이어야 돼요. 클릭 드래그 해야 파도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죠? 네. 자, 7을 일단 뺄게요. 자, 파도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런데 지금 파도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야 돼요. 그죠? 자, 그런데 내려오려면 그럼 보세요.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곡면이 만들어져요. 왜냐하면 핸들이 여기 있기 때문에. 물론 핸들을 옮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렇지 말고요. 여러 가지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 형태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자, Alt 키를 누르면, Alt 키를 누른 채 누르면, 누르고 점이 가면 꺽쇠 모양, 컨버터 모양으로 바뀌죠? 이때 Alt 키를 누른 채로 이 모양이 바뀌었을 때 클릭 하면 이쪽 조절점이 사라져요. 이쪽 조절점. 자, 모양이 바뀌었죠? 네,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클릭 하면은 조절점이 없고, 핸들이 없고, 핸들이 없으니까 직선이죠. 자, 그 다음에 클릭 드래그. 자, 이 조절점을 내가 원치 않아요. 그러면 Alt 누른 채로 점을 클릭. 네, 이런 식으로 파도는 만들어 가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파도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점이 있느냐 없느냐. 자, 그런데 꼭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다고 칩시다. 네. 이렇게 만들었다 쳐도 얘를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죠. 뭐를 통해서? 네, 이 하얀 화살표, 네, 다이렉트 선택 툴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 여기를 바꾸면 되잖아요. 그죠? 펜 툴인 상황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이 직접 선택 툴로 바뀌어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게 되면 얘만 선택이 되어진 겁니다. 자, 아까 그래서 이 핸들을, 이 핸들이 지금 선택되어 있으려면은, 그죠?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흰색 화살표로 바뀌죠? 흰색 화살표? 네. 흰색 화살표로 이 핸들을 선택하고 클릭 드래그 해서 어디까지 가요? 네. 끝까지 가주셔야죠. 직선을 만들려면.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야 되죠. 얘는 다 이쪽하고 이쪽, 얘는 당겨지고 얘는 네, 거의 끄트머리까지 집어넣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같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선택하려면 컨트롤 키, 컨트롤 키 하고 클릭 하게 되면은 핸들이 나온다. 핸들이 나온다. 그리고 이쪽 핸들을 컨트롤 키 누르고 쭉 잡아당겨서 초기화시켜준다. 그러니까 거의 잡아당기지 않는다 개념으로 아직은 살아있죠. 네. 또 얘는 적당하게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잡아당겨준다.
자, 이런 느낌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봅시다. 자, 클릭. 아이고, 지금 살아있죠? ESC, Ctrl Z. 자, 나가야죠. 얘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아무 때나 컨트롤 키 누르고 아무 때나 바닥을 찍어주시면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봅시다. 하트를 일단 만들어 볼게요. 하트. 하트는 사각형 구조죠. 일단 원에서 시작을 하면 돼요. 원, 원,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자, 그러면 원의 형태죠. 자, 그 다음에 흰색 화살표 이 녀석을 어디로 와요? 컨트롤 키 누른 채입니다. 흰색 화살표인 상황에서 점 찍고 아래로 내려와 줘야 돼요. 하트니까요. 그리고 얘도 내려와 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모양이 안 이쁘죠? 그죠? 그리고 얘도 그러면 살짝 내려와 주고, 네. 얘도 살짝 내려와 주고. 자, 그런데 지금 뭐냐면 이거가 여기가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컨버터를 클릭을 해주시고 살짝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녀석을 위로, 이 녀석도 위로, 이렇게 잡아당겨 이 곡선이 만들어지니까요. 이 곡선이 만들어지니까요. 자, 이 녀석은 반대예요. 자, 얘를 선택해요. 흰색 화살표로 컨트롤 키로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야 되는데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따로따로 옮겨질 수 있어요. 자, 얘는 이거를 이용해서 작업했고요. 꺾쇠. 얘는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면 플러스 표시가 나오죠. 컨트롤 Alt 키를 누르고 얘한테 가면 플러스 키가 나오죠. 자, 같이 움직일 거냐, 아니면 한번 움직인 거는 이렇게 변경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하트 만들어졌죠. 하트. 자, 봅시다. 이제 모양을 만들었던 거고요. 이제 선택 영역으로 바꾸는 작업 일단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모양이 아니라 패스, 선택 영역으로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로 바꿔준 다음에 빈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빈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하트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드는 건 똑같습니다. 하트.
자, 하트인데, 자, 여기 보시면 너만 선택하고 너 좀 아래로 내려오고 너는 좀 밑으로 좀 내려가고, 그 다음에 너 이렇게 좀 잡아당기고 비틀고, 잡아당기고, 너도 Alt키 누르고 선택해서 잡아당기고. 네. 근데 여기가 안 이쁘니까 컨트롤 키, Alt 키, 일단 컨트롤 키로 얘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Alt 키 클릭하면 전체가 선택됐네요. 네. 컨트롤 키 누르고, 지금 이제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핸들이 필요해요. 지금 핸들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핸들을 만들려면 Alt 키 잡아서 당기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흰색 화살표를 만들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였죠? 이때는 Alt 키까지 동시에 컨트롤 키, Alt 키 하나 잡아서 올려주고, 얘도 흰색 화살표로 잡아서 올려주시고. 네. 처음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제 그게 좀 힘든 건데요. 여러분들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하트를 만들었어요. 하트를 만들었고, 자, 그러면 하트를 이 하트만큼 선택 영역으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선택 영역으로 선택을 하시면 페더 값 뭐 줄래? 0이면은 칼같이 자르는 거죠. 0만큼. 오케이, 확인. 자, 그만큼 선택 영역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 거기에 우리가 그라데이션, 아이고야, 그라데이션을 좀 넣어보도록 하죠. 잘 안 보이는데. 네. 자, 그라데이션 선택했고, 왜 투명도가 왜 있죠? 아, 스크린이 됐네요. 표준, 불투명도 없이 진하게. 자, 이러면 이제 하트가 하나 만들어졌죠. 컨트롤 D 해서 선택 영역 해제하고요. 자, 이 하트를 좀 변형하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할지 그것만 이제 볼게요. 패스로 가시고요. 지금 작업 패스라고 하는 녀석을 선택하시면 얘가 다시 살아나죠. 그죠? 자, 그 녀석의 얘를 선택을 이제 그때 흰색 화살표로 얘를 선택을 하면은 선택이 되어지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동을 하고 직접 선택 툴로, 자, 나는 좀 더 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좀 더 펼쳐진 거였으면 좋겠어. 자, 얘랑 얘랑 좀 다르죠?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펜 툴로 가서 얘를 선택 영역으로 바꿔라. 페더는 3 정도 하자. 선택 영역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자, 그러면 자, 레이어 1번에 두 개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네. 자, 요런 녀석과 요런 녀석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이런 녀석과 이런 녀석으로 바꿔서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선택 영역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펜 툴을 정말 능수능란하게 사용했을 때 여러분들의 활용 능력은 굉장히 커지게 되거든요. 앞으로 이제 활용성까지 바라보면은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이 이 공부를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수시로 많이 공부를 해주시고요. 졸업할 때에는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의 활용성은 정말 많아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설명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림자 효과가 들어갔죠. 네. 자, 이거는 가장 단순한 구조의 어떤 설명이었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거 말고 이거를 꼭 익히고 활용성이 더 훨씬 더 크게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끝!